모션 멈춰있기. 항복 항복. 자동차쯤은 초능력으로 운전한다. 로롯대님 안녕하세요. 초능력 운전. 핸들에 손대지 않고도 운전할 수 있는. 오. 빠빠빠빠빠빠빠. 오, 자동차가 막 순간이동해. 시민 핵 쓴다. 요선영님 안녕하세요. 딴따란딴딴딴딴. 저 차 왜 저래? 오우, 쉣. 여기 아닌가? 요 동네 아닌가? 여기 다리 아래쪽일 텐데. 자동차 힘이 없어. 빠밤 빠빠람 빰빰빰. 어디더라? 이쪽 다리 아닌가? 요 다리 맞지 싶은데. 여기다, 여기! 여기다, 여기! 잘 있어! <laughs> 딴따라딴딴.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 너 때문에 화남님 별풍선 한 개로 286번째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빠빰 빠바밤 빠바밤 빠빰. 이제 모션 제대로 돌아왔어요. 정지 모션이 어디 보자. 어떤 모션으로 해볼까? 격한하노. 정지 모션. 아, 밀어가지고 모션 깨진다? <laughs> 정지 모션이에요, 정지 모션.
Not for me! Boy!
이 정지 모션을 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차에 일단 탄 다음에 N 버튼을 눌러서 정지 모션을 하고 싶은 모션을 골라요. 정지 모션 하고 싶은 걸 고르시고, 정지 모션을 하려면은 F키와 엔터를 동시에 누르고 F키를 엔터를 연타하세요. F키와 엔터를 동시에 누르신 다음에 엔터를 연타. 그러면은 차에서 내리고 나서 정지 모션을 할 거예요. 항공 말고 어느 모션? 어느 게 좋을까? 모션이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어요. 잘 잡힐 때도 있고 안 잡힐 때도 있는데, 다시 한번 정례로 해볼까? 아, 시민이 쳤어! <laughs> 차 줘봐, 차 줘봐. 꼬예유님 안녕하세요. 아우, 어지러. 일단 시민한테 방해 않는 자리로, 안 되는 자리로. 모션이랑 동시에 내리셔야 돼요.
I'm gonna mess you up.
요렇게. 뭐 임마. 근데 단점이 정지 모션을 하면은 무기를 못 들어요.
레스터, 레스터. 수배 풀어줘야지.
Hey there. What can I help you with? <laughs> Can't handle the heat, my friend? Okay, leave it with creepy Uncle Lester.
정지 모션을 하면 무기를 드는 포즈만 잡고 무기를 직접 들진 않아요. 보기에 따라서는 자세가 좀 안 좋을 수도 있어. <laughs> 무기를 드는 모션은 하죠? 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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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팜. 오해하지 마세요. 무기 드는 동작이에요. 오해하시면 안 돼요. <laughs> 무기 드는 동작이에요. <laughs> 요렇게 인사하면서 돌아다닐 수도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밍 어서와. F키와 엔터를 동시에 누르고 엔터키를 연타하셔야 돼요. F와 엔터를 동시에 누르고 F, 엔터키를 막 연타해야 돼요. 다른 모션 해볼까요? 경례 말고 M 버튼 누르고 하고 싶은 모션을 골라요. 절망, 절망 어디있지? 절망? 절망의 표정. 절망의 얼굴. 일단 모션 초기화시키고 여기 절망의 얼굴 자리에다가 놔둔 다음에 F키와 엔터를 동시에 누른 다음에 엔터키를 다다다닥 요렇게 되는 거죠. 정지 모션. F키랑 엔터키를 같이 누르고 엔터키만 연타하시면 돼요.
I'm on the clock. What you want? Some wheels? It's on the way.
얼굴 가리고 있어. 범죄자야. 촬영금지. 이거 정지 모션 버그를 걸고 나면은 이 정지 모션 하고 있는 거는 쓰질 않아요. 운전해도 한 손만 쓰고.
라코스테님, 똘킹 신지드님 안녕하세요. 한 손으로 운전한다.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어. 아이 부끄러워. <laughs> 정지 모션 버그예요 이건. 이 정지 모션 버그 상태에서는 무기를 못 들어요. <laughs> 요요요요 요요 요요 빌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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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요 요요요 요요요요 요요요요 요요요요. <laughs> 무기를 드는 동작인데 이 무기 드는 동작을 실제로 왼손이 고정돼 있으니까 무기를 못 드는 거야. 얘가 오른손만 무기 드는 척만 하는 거예요. 무기 종류에 따라서 이거 모션도 달라요. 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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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 요 요 요 요요요요요요. 이런 거 무거운 무기는 좀 느리게 움직이고, 가벼운 무기는 빠르게. 요요요요요요요요. <laughs> 이거 뒤에서 보면 이상하다고. <laughs> 뒤에서 보면 안 된다고. <laughs> 뒤에서 보지 말라고요. <laughs> 요거 무거운 게 제일 심각해. 좀 길다? <laughs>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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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laughs> 뒤에서 보면 웃겨요. <laughs> 뒤에서 보지 마. <laughs> 누가 뒤에서 보고 있어? <laughs> 살짝 살짝. <laughs> 얼굴 가리고 이상한 짓 하잖아. 얼굴 가리고 이상한 짓 하잖아. 진짜 의심할 만하지 이러면은. <laughs> 누가 봐도 의심 가잖아 이러면. <laughs> 아니 근데 무기 드는 동작이라고요. 무기 드는 동작. 죄 지은 사람이야, 죄 지은 사람.